우리는 지구에서 천광년 떨어진 낯선 시스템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여기 두 개의 밝은 별이 서로 가까이 궤도를 돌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 작지만 매우 거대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블랙홀이에요. 블랙홀은 신비롭고 위험해요. 알지도 못하는 사이 순식간에 우리 세상을 집어삼킬 수 있어요. 게다가 우리의 태양과 같은 거대한 별을 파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은하의 중심에 놓여 있어요. 블랙홀은 너무 무거워서 그 중력은 셀 수 없이 많은 별, 행성, 그리고 별가루를 당기고 있어요. 블랙홀은 태양보다 수백만 배, 심지어 수십억 배 무게가 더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지구상의 로켓 발사대에 있어요. 지금 머릿속은 숨을 죽이며 저 검은 진주의 심장으로 뛰어드는 생각뿐이에요. 우주복을 입을 테니까 숨을 참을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산소도 무료로 제공돼요. 게다가 블랙홀에 갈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 그 정도 거리를 여행하려면 수만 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하이퍼로켓을 숨겨둔 차고로 향합니다. 그 로켓이라면 몇 초 안에 블랙홀로 갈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두 별과 블랙홀 옆에 있어요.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블랙홀이 검은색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블랙홀의 중력은 물체뿐만 아니라 빛까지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구멍은 보이지 않아요. 그 주변에 밝은 고리가 보일 뿐인데 그건 사상의 지평선이라고 불려요. 그것은 뒤틀린 빛, 뜨거운 먼지, 플라즈마, 그리고 그곳에 갇힌 소행성 조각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따라서 사상의 지평선이 극복해야 할 첫 번째 장애물이에요. 좋아요. 제트팩을 착용하고 로켓의 문을 열고 블랙홀로 뛰어들어요. 중력이 여러분을 그쪽으로 빠르게 끌어당기기 시작해요. 우주복은 사상의 지평선에 있는 엄청난 온도와 방사선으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해요. 기존의 보호 장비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차고에 이런 강력한 보호복을 숨겨놓은 아버지께 감사드려요. 몸이 불쾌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블랙홀의 중심에 한치라도 가까워질수록 중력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발보다 머리 쪽이 훨씬 강해요. 몸이 스파게티처럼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스파게티화라고 하죠. 어떤 우주복도 그것으로부터 보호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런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우주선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음, 비디오가 금방 끝나겠네요. 좋아요. 점프를 하기 전으로 되돌아갈게요. 블랙홀의 중심부로 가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나은 장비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지만 다른 블랙홀이 필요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블랙홀의 크기와 무게예요. 이론적으로 여러분이 초거대 질량 블랙홀로 떨어진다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이것은 모두 블랙홀의 사상의 지평선의 너비와 관련이 있어요. 블랙홀이 작아서 우리 태양 정도의 무게라면 사상의 지평선도 작아요. 그 가장자리는 비정상적 중력의 중심에 놀라울 정도로 가까워요.
그러면 스파게티화가 빠르고 잔인하게 진행될 거예요. 하지만 사상의 지평선이 넓으면 중력의 중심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머리와 발을 누르는 중력 차이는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주복에 충분한 산소를 가지고 있다면 그러한 여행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 따라서 초거대 질량 블랙홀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디 볼까요? 밀키웨이 중심에 있는 거요? 안 돼요. 뜨거운 플라즈마와 파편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이런 점프를 위해서는 완전히 고립된 블랙홀이 필요해요. 주변 세계의 잔해를 모을 시간이 없었던 어두운 우주공간 어딘가에 있는 블랙홀이요. 재빨리 우주 지도를 펴고 그런 블랙홀을 발견합니다. 빛보다 빠른 속도로 그곳에 도착했어요. 저기 있네요. 크고 어두운 무의 공간. 사상의 지평선에는 먼 별과 은하에 왜곡된 빛이 있을 뿐이에요. 이론을 시험하기 위해 마네킹을 그 안으로 던집니다. 블랙홀에 접근하다가 천천히 정지해요. 하지만 그건 환상일 뿐이에요. 블랙홀은 너무 무거워서 시공간을 뒤틀 수 있어요. 그래서 관찰자에게 마네킹이 사상의 지평선에서 정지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마네킹은 이미 오래전에 중심부로 들어갔어요. 여러분이 작은 블랙홀에 빠졌을 때처럼 마네킹이 스파게티화 되지 않았어요. 이제 안심하고 그 안으로 뛰어듭니다. 이것은 여전히 편도 여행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단 블랙홀에 끌어당기는 영역에 들어가면 그 어떤 것도 블랙홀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아무리 강력한 로켓을 가지고 있어도 팔을 아무리 세게 퍼덕여도 소용없어요. 이제 응축 원반 가장자리에 있어요. 이곳에서의 일 초는 지구에서의 몇 주 혹은 몇 달과 같아요. 여러분은 시간여행을 하고 있어요. 고향 지구에서는 이미 날아다니는 자동차와 수킬로미터 높이의 고층 빌딩이 도처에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에게 몇 분이 흘렀을 뿐이에요. 와우! 별에서 보이는 모든 빛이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그건 역시 중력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는 빛은 파장이에요. 하지만 블랙홀은 파장이 뻗어나가게 해요. 파란색의 짧은 파장은 길어지고 빨갛게 됩니다. 좋아요. 여러분은 사상의 지평선을 지나 검은 무의 상태로 향하고 있어요. 위를 올려다보면 가느다란 광선이 보여요. 마지막으로 보게 되는 걸 거예요. 그 후엔 검은 공동뿐이죠. 아무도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어떤 이론은 블랙홀이 다른 차원으로 향하는 포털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아니면 우주의 다른 곳으로 향하는 문일 수도 있어요. 우리 은하의 블랙홀로 뛰어들면 수십만 광년 떨어진 곳으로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 떨어지는 경험을 거꾸로 하게 될 거예요.
먼저 작지만 팽창하는 빛의 빔을 보게 돼요. 그러고 나서 빨간 별빛이 파란색으로 돌아오고 어느새 다시 사상의 지평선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곧 블랙홀의 당김에서 해방되죠. 하지만 과학자들은 여전히 이 이론을 확인할 수 없어요. 좋아요. 그건 너무 우울해요. 이번 한 번만 친구들이 있는 지구로 여러분을 다시 데려오는 걸로 하죠. 친구들은 블랙홀의 중심에서 살아남은 여러분의 업적을 칭찬해요. 이제 여러분은 관심의 대상이고 어떤 블랙홀도 두렵지 않아요. 하지만 우주에서 가장 큰 블랙홀도 생각하는 것만큼 무섭지 않아요. 블랙홀도 수명이 있어요. 아까 말한 그 방사선은 블랙홀에서 에너지를 얻어요. 주변에 먹을 게 없으면 블랙홀은 풍선처럼 수축하기 시작해요. 결국엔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블랙홀을 둘러싼 또 하나의 두려움은 우리가 지구에서 블랙홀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대형 강입자 충돌기 안에서 과학자들은 작은 입자들이 빠른 속도로 충돌하는 실험을 합니다. 거기서 폭발적인 에너지가 발생해요. 그리고 어떤 과학자들은 이 에너지가 작은 블랙홀을 만들기에 충분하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주변 환경을 흡수하고 성장하기 시작할 거예요. 먼저 그것이 만들어진 방에 있는 작은 물체들을 삼키겠죠. 그 다음은 연구실 전체. 블랙홀은 계속해서 자라고 있고 이미 지구 전체를 집어삼키고 있어요. 우리 태양계의 힘의 균형을 바꾸고 행성을 하나씩 흡수합니다. 행성들을 모두 해치우고 나면 디저트를 먹을 거예요. 태양이요. 플라즈마의 가벼운 위층은 긴 스파게티로 늘어나 블랙홀 쪽으로 당겨집니다. 그러고 나서 한 층씩 우리 태양이 어두운 심연 속으로 붕괴돼요. 태양이 반쯤 흡수되면 블랙홀은 바깥으로 에너지와 빛의 빔을 발사하고 계속해서 태양을 흡수합니다. 이제 우리 태양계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을 이런 식으로 묘사해요. 하지만 우리가 작은 블랙홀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해도 안전할 거예요. 그것은 큰 물체를 흡수하기에는 너무 작을 것이고 작은 원자 입자만 먹어치울 거예요. 블랙홀은 에너지를 소비할 뿐만 아니라 방출하기 때문에 우리의 어린 블랙홀은 성장할 시간이 없을 거예요. 순식간에 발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건 순간적인 섬광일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안정적으로 통제된 블랙홀을 만드는 것이 유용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방출해요. 에베레스트 산 정도의 블랙홀은 전 인류의 동력을 공급할 수 있어요. 물론 블랙홀은 여전히 위험해요. 하지만 우리는 블랙홀을 보면서 우주를 연구할 수 있어요. 물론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다면요. 그래서 그 차고문을 자물쇠로 잠가두기로 합니다. 당분간요.